순천대학교 창업지원단이 오월 십일 오전과 오후에 걸쳐 이천십육 년 도전 K-Startup 화창 창업경진대회 삼 차 발표평가와 창업 아이템 사업화를 위한 예비창업자 일 차 모집 사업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오월 십일 오전 열 시 순천대학교 국제문화컨벤션관 삼 층 창업교육실 및 회의실에서 개최된 창업경진대회 삼 차 발표평가는 지난 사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일 차 서류 전형에 참가한 예비창업자 및 창업동아리 대학생들이 참여해 치열한 경연을 펼쳤습니다.
순천대학교가 작년에 개교 팔십 주년을 맞았어요. 팔십 주년이라는 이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전남 동부권의 이제 지역거점 국립대학입니다. 이제 저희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학칙이 통과되어서 창업지원단이 신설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본부 조직이 신설되었고 창업지원을 하기 위한 학칙 개정 작업을 거쳐서 작년 삼월부터 이제 사업을 해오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그 전라남도와 순천시, 뭐 광양시에서 지역 인근 지자체에서부터 대응자금을 받고 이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마흔두 명이 참가한 가운데 진행된 경진대회 평가 결과 대상은 이강산, 금상은 이강선, 은상은 이정수, 동상은 박홍준, 김태은, 인기상은 김수현 예비창업자가 각각 수상의 영예를 안았으며 이번 경진대회 대상과 금상 수상자는 이천십육 대한민국 창업리그 본선 진출권을 획득했습니다. 오전 경진대회에 이어 오후 두 시부터 국제문화컨벤션센터 일 층 소극장에서 지역 예비창업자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된 창업 아이템 사업화를 위한 예비창업자 일 차 모집 사업 설명회에는 창업에 대한 절차와 정부의 예비창업자에 대한 지원 내용 등에 대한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순천대학교 창업지원단은 이천십육 창업선도대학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지역 예비창업자 모집과 육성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